안녕하세요. 엔알디케이에서 철근 배근 조립을 담당하고 있는 황수연 팀장이라고 합니다. 아무것도 없는 기초 바닥에 버린 공구리를 치면 거기다 먹을 놓고 그 먹 놓은 자리에 저희가 철근을 배근 조립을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작업할 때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거는 일단 안전입니다. 조립을 하는 도중에 발이 빠지거나 넘어지면 부러지거나 큰 상해를 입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작업이고요. 초보자분들은 일단 철근 배근을 하실 때 집어 던지는 습관들이 좀 있으세요. 오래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놓는 것 같지만 좀 빨리 움직이는데 그분들 또한 협착의 위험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이거나 다치시고 나면 다치신 거에 대한 후유증이 굉장히 오래 가십니다. 주변에 낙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는 것들, 유도 로프에 맞는 경우가 좀 있어요. 샤클이나 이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위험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많이 다칠 수 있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작업하는 중간에 항상 긴장해서, 그리고 설계되어 있는 도면에 맞춰서 잘 조립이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게 가장 큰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. 경력보다는 교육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교육을 통해서 체계화되어지고 한 번 더 듣는 얘기가 아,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겠구나, 교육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아침마다 티비엠 시간마다, 그리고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얘기할 수 있는 시간들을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교육을 더 많이 해주시는 게 근로자분들한테 더 많은 안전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안전하지 않게 작업을 하는 경우에 제가 굉장히 화를 많이 냅니다. 이게 본인도 다칠 수가 있지만 본인 옆에 있는 다른 동료들이 다칠 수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방지를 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좀 언성을 높이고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 이 철근 구조물을 하고 콘크리트를 치고 난 다음에 모습을 보고 나면 이 건물에 뼈대를 세웠구나, 이런 거에 자부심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물산에 와서 봤던 슬로건이 기억이 납니다. 그 슬로건이 안전은 문화다 였고요. 그 다음에 고독 현장에 갔을 때 안전은 문화에서 습관으로 란 슬로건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항상 습관이 되지 않으면 어느 현장에 가서든 꼭 사고가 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습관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